아직 진료과에서 쓰고 있어가지고.
이인섭님.
아, 이거 많이 받아봤어요.
예. 감사패 IBN 한국방송 수영 한서병원 부원장 김동현 박사, 귀하는 IBN 한국방송 사단법인 다문화 지구촌 센터에서 제1회 불우이웃을 위한 의료봉사에 적극적인 참여로 사회봉사를 실천하여 이에 감사함을 이 패에 담았습니다. 2016년 12월 1일 IBN 한국방송 대표 송종호.
예, 찍었습니다. 예.
요거 안 받았어요? 요걸 용지를 안 받았냐고?
왜 그때 검사를 안 했어?
서울에서 1년에 한 번씩.
그런 거 하지 마.
약 5개월치 나갑니다. 원무과 가시면 됩니다.
다음에 꼭 식사
다음에 피검사 할게요. 식사하지 말고 오세요. 원무과 가시면 돼요.
저희는 좀 더 환자들에게 좀 더 특성화되고 전문화된 진료를 함으로써 환자들의 건강에 대해서 좀 더 책임지고 또 개선시키는 그런 병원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원장님 인터뷰 하실 거죠? 네, 잠깐 우리 가족이랑 말씀드리겠습니다.